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정책은 1년, 2년 그러한 단기 정책도 있지만 거시적으로 10년을 내다보고 정책 수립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수순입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들을 보면 서울시에서는 31년까지 31만 원을 주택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 서울시 한강벨트 주택 공급을 늘리면서 약 20만 호를 짓겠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국토교통부 장관 같은 경우는 최근 오르는 곳에 규제를 가하겠다는 그러한 예고도 하고 있습니다. 상반되는 모습이겠죠. 그렇지만 따지고 보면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의 정책 같은 경우는 저는 찬성을 합니다. 당장은 오를 수 있습니다. 재건축을 추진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면 추진 단계까지는 그 주변 집값이 들썩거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입주가 가까이 올 때 정도 되면 가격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가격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분명히 효과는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지적됐던 문제 중에 하나가 공급이 모자르는 지역 같은 경우는 수도권 중에 서울이었습니다. 지으려고 해도 지을 곳이 없었던 그러한 지역이 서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하다 보니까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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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권 서울로 몰리게 되면서 서울만 유독 센 부동산 시장이 됐었는데요. 장기적인 정책으로서는 필요한 지역, 누구나 원하는 지역에 주택을 공급하는 정책을 수립하는 게 정책 입안자의 책무 아닐까요? 또한 단기적으로는 좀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발표에 따라 그 지역 집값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집값이 급등을 한다면 규제 지역을 확대하는 게 당연한 처사겠죠. 부동산 정책에서는요, 단기 정책도 단기 정책이지만 장기 정책이 안정되지 않는다면 단기도 득보다 실이 많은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최근 서울 부동산 시장의 정책을 보면 정부의 정책과 서울시장의 정책이 동상이몽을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단기적으로는 규제 정책을 확대하는 게 당연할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원하는 지역에 공급을 확대하는 것도 당연한 수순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마우스였습니다.